저에게 폭언을 하는 상사 때문에 정말 괴로웠는데 어차피 퇴사할 거 그냥 부딪혔습니다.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 대우가 달라지더군요. 저는 퇴사보단 일단 해결책을 먼저 찾아보심이 좋을 듯합니다. 이거 진짜 진리예요. 저도 회사를 다닐 때 이걸 알았으면, 근데 아마도 누군가가 저한테 얘기를 해줬어도 제가 아마 그거를 그렇게 받아들이지 못했겠죠. 아마 마음 상태가 그만큼 안 돼서. 근데 이 말이 진짜 진짜 맞아요. 폭언을 하는 상사가 있으면 그거는 그냥 내가 부딪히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일단 부딪히고 나부터 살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부딪히고 나면 그 사람이 아, 내가 잘못됐구나, 내가 실수를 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주거든요. 그런 시도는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폭언이나 직장 상사의 괴롭힘 이런 거는 거기서 부딪히고 나왔어야 되는데 전 너무 쫄보고 그때 너무 우울증이 심해서 그걸 부딪히고 못 나온 게 정말 한인데, 부딪히는 게 진짜 좋은 방법이라는 걸 나와서 깨달았어요. 진짜 엘렉장님 진짜 잘하셨어요. 그냥 이렇게 막 부딪히지 않아도 그냥 말로써 이거는 좀 심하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이건 선을 넘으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인신공격 같은 거 하면은 인신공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정도로 말대꾸 말받아치는 거 정도만 해도 그 사람이 아, 뜨끔하거든요. 그 정도만 하는 것도 전 엄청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고 그 정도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도 물론 못하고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상황에 있으면 그게 진짜 힘들지만 지금은 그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, 만약에 제가 다시 회사 같은 데 들어가게 되면은 그런 상황이 있으면 진짜 엄청 용기를 내서 그렇게 얘기를 해볼 것 같아요. 이건 아니라고.